자, 정월 대보름 이벤트가 이제 일월 이십구일부터 열립니다. 열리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세시마을에 가서 이벤트를 할 수가 있다, 그 말이다. 세시마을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내내 좀 여러가지 이벤트가 일어나는 곳이거든요. 이번 이벤트 보상은 설빔 주네, 설빔. 오케이. 근데 이런 거를 버리지 말고 잘 모아둬야 돼요. 왜냐면은 일 년 동안 세시마을에서 일어나는 그런 이벤트들 아마 열두 개인가 하여튼 그런 아이템들 보상을 쫙 다 모으면은 나중에 세시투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시투구가 제가 알기로는 내구도 감소 그런 옵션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이벤트 꼭 참여해가지고 보상을 좀 받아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문파명 추천 받습니다. 문파명. 예, 좀 멋있는 걸로 나중에 옥좌 공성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옥좌에 올라갔는데 딱 보였을 때 뭐 이상한 거 써있으면 안 된다, 그치? 그렇기 때문에 좀 멋있는 걸로 좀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좀 진심으로. 별, 구름, 번개, 어? 이런 거 좀 S급. 아이디 S급 못 먹었는데, 그치? 문파명이라도 좀 S급 먹어야지. 캡장. <laughs> 와. 야, 캡장하면 왜 이렇게 무시당할 것 같지? 잠깐만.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요, 형님? 예, 예. 아니, 누가 문파명을 실비김치로 만들어. <laughs> 아, 형님들. 아니, 짜파게티 무슨, 아, 우리가 요리사도 아니고 무슨 짜파게티야. 아, 여러분들 어디 들어갔음? 지금 뭐 하추핑, 뭐 통아저씨 이런 거 나오는데, 아, 패급, 아, 고수. 아, 봐봐. 아니, 멋있는 거 들어와놓고 왜 나한테는 하추핑 이런 거 왜 말하지? 옥좌 있으려나? 옥좌? 옥좌 있겠지? 아, 형님, 옥좌요. 옥자가 아니라요. <laughs> 아, 김옥자 할 때 뭐 그런 옥자가 아니라요. 옥좌요, 형님. 아니, 옥동자가 아니라니까요. <laughs> 옥동자. 아, 용도 괜찮긴 한데, 그치? 딱 한 글자 포스 있게 용. 그리고 이제 뒤에 끝나는 말 다 용 붙이면서 다니는 거야, 그치? 우리 용문파는. 맞아요? 그래요? 덤벼요? <laughs> 이러면서. 아, 용 괜찮은데, 이거. 아, 성공투구 천사백만 전에 팝니다. 그래, 문파를 위해서, 문파를 위해서 빨리 해야 돼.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예. 아, 북극 신전. 여기네, 냄새 나네. 아, 다섯 개의 문파 뷔페. 아, 그래서 개당 오백이니까 이천오백만 전. 파랑, 노랑, 초락, 보라, 연두 이렇게. 아, 이거 지금 사신 거예요. 오케이. 박신님이 오백만 전으로 파랑 문파 뷔페 사셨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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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육백만 아니야, 아니야. 아, 오백만 전만 줘. 오백만 전만. 아, 이러면 나, 이러면 나 캔슬 누를 수밖에 없어. 아, 아, 아. 오색 빛깔 지금 다 모았고요. 가시죠. 예. 일단 이거 한번 해볼까요? 용병, 정의, 낭만, 자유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자, 여기서 진짜 하고 싶은 거. 정예. 슛! 슛!
아, 역시 자유. 슛! 아, 역시 용병. 슛! 어! 용병이 된다고? 오케이, 일단 용병. 오, 일단 용병 있고요. 어, 의지 괜찮다. 의지. 의지 한번 볼게요. 의지. 어, 된다. 어, 의지도 되는데? 자, 여러분들 역사를 쓰겠습니다. 문파 원래 안 만들려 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도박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의지 문파. 의지 있게. 짠! 자, 만들었습니다. 의지 문파. 자, 지분이 육 대 사, 오십오 대 사십오 정도, 그 정도의 지분으로 자, 의지 문파가 만들어졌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 의지 문파는 이벤트용 문파로 시작을 할 거고요. 가입비는 없습니다. 저희 둘이서 지금 돈을 다 마련했기 때문에 이벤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분들, 일단 일 차 분들 위주로 이벤트 끝나면 해산입니다. 예. 아, 그 비매너 이력 없어야 됩니다. 비매너 이력 없어야 되고, 나중에 공성전은 공성전 할 때 따로 다시 모을 거임. 그리고 좀 소수로만 모읍니다. 백 명 안 가요. 아, 여러분들, 아, 잠시만요, 잠시만, 여러분들, 잠시만, 잠시만. 이거, 이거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와? 의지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볼까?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 선택이나 행위의 결정에 대한 내적이고 개인적 역량, 어떠한 목적을 실현하기 위하여 자발적으로 의식적인 행동하게 하는 내적 욕구. 아, 불굴의 의지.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어, 화비를 얻고자 하는 마음, 이 차 승급을 하고자 하는 의지. 의지. 어이구야, 뭐야? 아, <laughs> 아니, 자연목이 바로 나와. 어, 파밍의 의지. 파밍의 의지. 칠십이, 칠. 아, 열다섯. 아, 문파말로 쓰면 안 되는데. 아하이. 아, 문파말로 쓰면 안 되는데. 근데 우리 문원들 대답이 <clears throat> 예, 예, 예. 아, 이거 뭐 문주가 얘기하는데, 예, 이거 뭐, 아, 아, 열심히 지금 캐고 있어서 그렇겠지, 비패? 아, 부른 건 아니에요. 부른 건 아니고, 예, 뭐, 이거 되, 되는지요. 예, 예, 뭐, 그런 거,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아, 뭐, 꺼드렁거리고 뭐 그런 게 아니고, 예. 아, 오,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오지 마세요. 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오! <laughs> 의지! 오늘 템을 먹겠다는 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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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의지. 오케이, 좋고요. 예, 예. 천년묵은가지. 아, 잘 먹는다, 그치? 천년묵은가지는. 야, 우리 또 원장님이 올해, 아, 문파 이거 축하, 축하해 주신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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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게 맞나 싶습니다. 저기, 저기, 부문주님. 아니, 이게 문주랑 부문주가 템 득을 했는데, 아, 문원들이 이게, 와, 축하했다는 말 한마디 없고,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 문파 맞습니까?
예? 아, <laughs> 이게 참, 이게 저는 좀 약간 좀 씁쓸합니다. 예. 아, 축하 메시지 달린 문헌 이미 메모장에 기, 아, 예, 예, 예. 아, 이게 뭐 아무리 우리가 이벤트 끝나고 헤어질 사이더라도 이게 뭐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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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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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정진하세요. 예. <laughs> 아니, 꼰들, 꼰들이 아니라요. <laughs>
One day later.
어, 어, 아, 아, 예, 아니야, 안녕하세요. 예. 의지. 아, 이십만, 에이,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에이, 이십만. 아, 예, 이거 요즘 한 이십팔만 전 하거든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오케이. 설마, 어, 오케이 누르시겠어. 한번 취소 정도는 해 주시겠지? 아이구야, 이거 취소를. 아, 예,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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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이거 정품인지 바로 갈게요. 예, 예, 이거 정품인지 바로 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 어제 제가 피땀 흘려서 모은 거거든요. 자, 아! 예, 예. 두 번 적어주세요. 예. 아, 두 번, 예, 두 번 적어, 예. 와, 내 한 시간이, 두 시간이 날아갔네? 아, 만딩고 가품 판매 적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오케이. 아, 누가 계시네, 여기. 어, 혼자 잡고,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지금. 이거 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컨 연습! 아, 이거 진짜 혼자, 이거 혼자 잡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로? 와, 이거 마치 삼국지에서 갑자기 장수 한 명을 만난 느낌이다. 와, 저 세 마리 잡고, 예, 뼈 나왔다. 예? 장인의 뼈. 와, 부문주님 모셔야 합니다. 예, 모셔야 됩니다. 이거 북방에서 혼자서 용무기로 이렇게 컨하면서, 와, 검재님. 야, 아니 그니깐요. 아, 진짜 의지다, 의지. 아니 검재님, 우리 문파 이름 의지인데 같이 하시는 거 <laughs> 어떨까요? 와, 어, 여러분들 저 북방 지금 삼십 일 동안 돌면서 처음 봐요. 북방 솔플 하시는 분 이십구 층에서, 그것도 검재님이. 아, 예, 예, 예. 이월 십이일 이후에 오시니까 연락 좀 주십시오. 증거 남길래요. 아, 예, 예. 특급 인제. 예, 예. 야, 다시 한 번 더 박수를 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박수를. 예. 자, 여러분들 세시마을 이벤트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잠시만요. 아, 이거 설마 이거 문주 따라서 세시마을 오고 그러지 마세요. 정말 재밌을 건데 설마 이거 와가지고 문주랑 재밌게 놀겠어요? <laughs> 아, 예, 예, 뭐 문주 문원들 사냥하는데 방해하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강제 아니에요. 예. 일단 가는 방법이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세시마을 비서를, 아, 이원이네. 오케이. 한 열 개 정도 사놓고, 그치? 자, 일단 세시마을 비서를 딱 써버리면은 자, 설날집. 자, 먼저 설날집 서쪽, 세시마을 서쪽에서 이제 올라오면은 설날집이 있는데 여기서 먼저 떡국을 먹어야 돼. 떡국 먹고 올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예, 살 한 오십 킬로그램 쪘고요 지금. 떡국 어딨어? 떡국 없는데? 아, 잠깐만, 뭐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떡국을 줬는데 왜 먹지 못하니? 아, 동동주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동주 때문에. 오케이, 좋았고요. 자, 이 떡국을 이제 먹지 말고 동쪽 다리 건너서 갖다 줘야 된다. 아, 어, 나 이거 기억났다. 잠깐만, 나 이거 기억났어, 그치? 기억, 뭐야? <laughs> 뭐죠? 아, 온몸으로 세시마을을 다 거부하는데? 어, 들어, 들어, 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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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아, 여기서 칠성당에서 이제 떡국을 드리는 거구나. 아, 설비를 주는군요. 아이구야. 아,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 노스패딩. 빨리. 근데 왜 내가 입으니까 이거 양아. <laughs> 잠깐만요. 누가 크레파스로 낙서. 뭐지? 이거 채팅도 안 되는데? 어, 렉이 좀 굉장히 심하고 이거 일단 이렇게 설비를 입고 나서 다시 아까 그 남쪽 가가지고, 그치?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거. 아, 밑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쵸? 열두 시 오 분에 시작되기 때문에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어, 뭐야? 바닥에 뭐 생겼어. 축복. 다리 밟기 삼백육십오 초. 아, 달맞이 다리 건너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지는 거구나. 자, 이제 여기서 다 같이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면은, 어, 렉 좀 제발 없어지게. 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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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온몸으로 지금 견제하는 것 같은데? 나 못 가게? 하지만 이런 것도 뚫고 가는 게 뭐다? 바로 의지문파 문주다. 달맞이를 하겠다는 그런 의지. 쭉쭉쭉쭉 가면서 여기서, 아, 아, 그런, 그런 말 하지 마. 아, 이거군요. 여기서 이제 소원을 빌면은 달이 나오면서, 그치? 아, 우리 문원들 감사합니다. 이것도 우리 문주가 온다고 오지 말라 했는데 사냥 다 제쳐놓고 어, 다 와, 와서 기다리고 계시네. 그치? 하면 어? 어? <laughs> 야, 우리 의지문파 문원들이 왜 이렇게 안 보이? 어? <laughs> 아니, 아니 문주가 이거 달맞이 이벤트 하러 왔는데, 아, 형님 빼고 다른 채널에서 정모 중이라고요? <laughs> 자, 갈게요. 이거, 이거, 저 오 분, 자, 일 분 남았기 때문에 자리, 어, 길 좀 해, 길 좀 해, 길 좀. 아, 일 분 남았기 때문에 잠시만, 나 달 좀 보게, 달 좀 보게. 아, 길 좀요, 길, 길 좀요. 아, 만 원, 만 원 드릴게, 만 원 드릴게. 오케이, 만 원 드릴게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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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자, 고증. 자, 좋습니다. 자, 어, 만 원 드려, 아, 이만 원. <laughs> 우리, 형님! <laughs> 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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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떴어, 떴어, 달 떴어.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 또 위에 떴다! 위에 떴다! 잠깐만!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아, 막지 마! 막지 마, 잠깐만. 따, 따, 빨리, 빨리 따라가! 아, 달 좀 보자, 달 좀 보자. 달아, 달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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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달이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이거 뭐야? 아, 달이 원래 이렇게 빨랐어? 야, 자, 방구차 따라가는 것처럼. 자, 위에 가가지고, 어, 템창 자리 있고요. 아, 요런 식으로. 달님, 제발, 연희팔찌. 제발 연희팔찌 좀 주세요. 지금 며칠째 제가 연희팔찌 못 얻고 있는데, 와, 요런 식으로. 야, 이거 추억이다. 달아달아, 우리 가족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테슬라 엔비디아 떡상이요, 달님. 한 팔 분쯤에 준다고 하니까, 아, 다 왔어요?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 요런 식으로. 분홍개비 나이스. 와, 개비 중에 제일 비싼 개비, 분홍개비 얻었습니다. 한 번에 원큐에. 와, 아, 요런 식으로 세시마을 이벤트 오랜만에 즐겨봤네요. 예. 아, 고증 그대로인 게 길막까지 있고, 아, 맞죠, 그쵸? 왼쪽으로 한번 다 같이 뛰어가 볼까요? 예, 아, 이거, 이거, 어, 다 같이 한번 뛰어가 볼까요, 이거? 다들, 예, 어, 어, 와 하면서, 와 하면서, <laughs> 어, 와, 뭔가 다들, 어, <laughs> 와, 신난다. 어, 그 시절 세시마을 이벤트 제대로 느껴봤네요. 바람개비 근데 왜 안 돌아가냐 이거? 원래 돌아가지 않았나 이거? 와, 야, 태무산 <laughs> 바람개비다. 안 돌아간다. 그치? 안 돌아가네. <laughs> 와, 이게. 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예요? 주모! 나를 위해서 이런 상차림을. 야, 역시, 역시 의지문파 문주 알아보시네. 와, 아, 제사 지내라고요? <laughs> 아니, 이거 혹시 제 제사인가요? <laughs> 아니, 뭔가 세시마을 한번 갔다 여러분들. 자, 비상입니다. 뭔가 버그가 심하게 걸렸어요 지금. 위로 올라, 여기가 흉가 아닌가? 여기가 흉가인데 들어가 보면은 <laughs> 야, 흉가, 아, 흉가에도 제사상이 차려졌네요 이거. 아, 아이구야, 아이구야. 여기 흉가 몹들을 위해서, 어, 흉가 몹들을 위해서 좀 제사상이 차려지는 것 같고. 어, <laughs> 잠깐만. 자, 여러분들 세시마을 갔다 오면은 어, 요런 흉가 <laughs> 이벤트도 있다는 점. 아, 좋네요, 좋네요. 야, 흉가에서 이제 자면 되겠다, 그치? 여기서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버그마을. 아, 버그마을이 아니라 세시마을. 제대로 한번 즐겨봤습니다.